이 상지카일룸이 이제 달맞이에 이렇게 선정이 되어 있는데, 그러면 타겟층은 또 따로 있을까요?
그렇죠. 근데 저희 상지카일룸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 진짜 0.1%만 사실 수가 있는 거고, 보통 이제 뭐 부산에 상위 1%라면 다 엘시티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.
네. 음. 네.
뭐 이제 엘시티 자체가 엘시티나 뭐 이제 예전에는 그게 마린시티였다면 지금은 내가 엘시티에 산다는 그 자체가 그 본인을 나타내주는 약간 이제 상징처럼 느껴지는데, 그 이상의 이제 가치와 상징성을 나타내는 게 앞으로는 상지카일룸이 될 거고, 이제 초반에 예전에 엘시티 분양을 할 때만 해도 사람들이 엘시티에 대한 인지가 낮았기 때문에 뭐 부산에 그 가격을 주고 분양이 되겠나, 안 된다, 다 이런 분위기였거든요.
음. 상징성처럼. 네. 음, 음. 음. 음.
근데 이제 살수록 그 엘시티 자체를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없게 되고 하니까 자기 과시용으로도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
네.
그리고 근데 살아보면 환경을 찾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마땅히 엘시티를 대변해서 이사를 갈 만한 데가 없기 때문에 그냥 거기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거거든요.
네. 음.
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엘시티 그 이상으로 이제 생활하는 동선 자체도 훨씬 더 편하고, 뭐 서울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상지카일룸에 거주하셨던 분들이나 소유를 하셨던 분들이 뭐 정계, 연예인, 재계분들 많이 계시는데, 그분들 같은 경우에도 우리 뭐 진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서울은 없거든요.
네.
대부분 다 고급 빌라나 단독주택에 살고 계시는데, 이제 부산은 그런 문화가 안 되어 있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이제 엘시티나 뭐 이렇게 일반 아파트에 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제 달맞이가 점점 이렇게 변화하게 된다면 그분들이 다시 이제 요 달맞이로 와서 사실 수가 있는 거고, 그래서 타겟 자체가 이제 아파트에 살지만 좀 조용하고 프라이빗하고 그런 곳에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사를 하시기에 딱 적합한 것 같고, 또 지내다 보면 우리가 처음에 뭐 내가 엘시티 산다 그 이상으로 저희 상지카일룸에 산다는 게 나중에는 더 그 이상의 가치를 할 수밖에 없는 게, 분양가 부분도 어떻게 보면 이제 엘시티도 예전에는 뭐 초반에 분양할 때 10억대, 20억대였잖아요.
음. 음. LCT로 가거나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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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음. 음. 음.
근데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서 뭐 30억, 40억 이렇게 하고 있지만, 저희는 기본 분양가가 이제 43억에서 58억대다 보니까 이제 뭐 달맞이에 상지카일룸을 알아서 오시는 분들 중에서 상지카일룸이 부산에 생긴다고?
네네. 30억, 40억. 네. 음, 음, 음. 그래서 많이 궁금해 하신 것 같아요.
그럼 와서 왔는데 20억대, 30억대일 줄 알았는데 40억대 이상 가격이니까 가격 부분 때문에 이제 약간 흠칫 놀래서 <laughs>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만큼 살고는 싶지만 쉽게 접근은 안 되는 부분은 있어요.
네, 40억대 50. 음. <laughs> 음, 음,
금액적인 부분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사실을 이제 다른 분들도 많이 알게 된다면 상지카일룸에 산다는 그 자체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본 자산이나 이런 거를 어느 정도로 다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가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
음, 음. 상징이고 하네요. 표현할 수 있는. 그렇게 느껴지네요. 아, 상지카일룸 덕분에 어찌 보면 새로운 부촌이 이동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.
그렇죠.
예.
이게 뭐 누구나 아까 이제 누구나 살고 싶지만 누구나 살수 없는 <laughs> 집이다 보니까 네, 아까 제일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여유가 있어도 분양을 받지 않으면 나중에는 뭐 돈을 더 주고 살더라도 파는 사람이 없으니 살 수가 없는 거고 주변에 사시는 뭐 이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.
음, 음, 그래서 더 희소 가치가 있는 느낌. 좋네요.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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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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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제 엘시티 같은 경우에는 세대도 많고 너무 이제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살다 보니 뭐 내 이웃에 사실 어떤 분들이 사시는지 뭐 요즘은 아파트 문화 자체가 서로 소통할 일도 잘 없기는 하지만 서로 잘 모르고 이렇게 지내는 부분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12세대이기 때문에 그래도 같은 이제 입주민들 친이나 유대감이 좋아질 수밖에 없고 또 그렇게 하면서 아시다시피 저희 다 뭐 웬만해서는 사회적으로나 검증되신 분들이 입주를 하실 수밖에 없잖아요.
예, 예. 음, 음, 예, 예. 음, 그래도 어느 정도 공유가 된다면, 음, 네네. 친밀성이 생길 것 같아요. 예. 음, 음, 음. 입주를, 네, 그럴 것 같아요.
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입주를 해서 생기는 유대감이나 이런 것도 좀 남다를 것 같기도 하고.
음, 그럴 것 같아요.
음.
그런 커뮤니티까지 소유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네요.
네. 네.
오늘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네.
Why am I looking at you? You're a picture in a frame. I make believe you're next to me, but I know it's not the same. Why am I looking at you? You're a pixel on a screen. Your animating principle is nowhere to be seen. Why am I lost in a loveless fantasy when somebody real is waiting out there for me? Why am I looking at you? I've enjoyed the years I've wasted, but the time has come to face the fact that none of what I see is true. So I'm gonna stop looking at you.